우리는 지난주 부활주일을 지났고 또 한 주간을 지나면서 이전의 부활절과는 조금 다른 감정과 분위기를 가지고 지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유행으로 말미암아서 개인의 감정과 사회적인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조차도 그 침체된 분위기 속에서 이 주간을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그 첫 부활주일과 그 첫 주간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분위기와 크게 다르지 않았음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증언을 보면 부활의 새벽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막달라 마리아로부터 듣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과 베드로가 예수님의 무덤에 직접 가서 그 무덤이 비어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와서 다른 제자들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태도가 어땠냐면 그날 저녁까지도 두려워하면서 문을 닫아 걸고 숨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두려움에 갇혀있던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찾아오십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첫 마디가 무엇이었냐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는 말씀이었어요. 두려워하는 제자들의 그 심령을 아신 주님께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평강이라는 사실을 잘 아셨기 때문이죠. 그런데도 한 주간의 삶을 보면 제자들은 쉽사리 평강을 누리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팔 일이 지나 제자들을 다시 한번 찾아오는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한 주간의 모습, 아니면 앞으로의 모습도 이 제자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제자들처럼 위축되어 있고 두려워하는 오늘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은 동일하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그 주님의 말씀에 같이 귀를 기울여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교훈을 함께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도마를 주-, 통해 주시는 교훈 첫 번째는 홀로 있을 때 믿음의 위기가 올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인 이십사 절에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제자들과의 만남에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성경은 무슨 이유인지는 설명하고 있지 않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제자들을 찾아오시던 그날 도마가 그 자리에 없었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도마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불신앙을 갖게 된 이유였어요. 우리는 주님께서 왜 하필이면 도마가 자리를 비운 그 순간에 그 자리에 찾아오셨을까? 그것을 다 알 수 없지만 오늘 이 사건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교훈만큼은 놓치지 말아야 해요. 그것이 무엇이냐? 함께 있지 않을 때 믿음의 위기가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셨고 동산의 모든 것을 다 허락하셨지만 한 가지 금하신 것이 있었죠. 그게 뭐예요? 바로 선악과죠. 그런데 하와가 아담과 함께 있지 않을 때에 홀로 있던 그녀에게 뱀이 다가와서 유혹을 했고 하와는 유혹에 빠지고 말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도 왕위에 오르고 국정이 안정되고 국방력도 강화되어서 모든 것이 풍요로워졌던 그 시절에 군사들은 전쟁에 보내놓고 홀로 왕궁에 남아 한가하게 있다가 유혹에 빠져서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는 무서운 죄를 짓고 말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연합되지 못한 인간의 홀로 있음은 나약함을 그대로 드러내는 위기의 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주목해야 합니다. 게다가 이렇게 유혹과 불신앙의 위기에 빠진 사람들에게 그때는 왜 그랬느냐고 질문을 하면 대부분 그 순간에는 다른 것이 보이지 않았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리지 않았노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우리는 주변에서 종종 듣게 됩니다. 도마처럼 모든 사람들이 사실을 말하지만 그 사실이 들려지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믿어지지 않고 자기의 의견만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믿음을 갖기가 어렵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종종 믿음에 대한 여러 가지 질문을 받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질문 중에 하나가 교회나 성도들에게 너무나 실망을 하신 분들이 이제는 교회를 떠나서 공동체를 떠나서 신앙생활을 혼자 하면 안 되겠느냐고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사실이에요. 얼마나 힘이 드시면 그러실까 하는 마음이 들어서 목회자로서 정말 안타깝기도 하고 또 저의 책임인 것 같아서 죄송한 마음이 들 때도 참 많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공동체에서 홀로 떨어져서 신앙생활을 하시면 그때 겪어야 할 많은 위험과 위기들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되는데요. 그것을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본문의 도마입니다. 혼자 있을 때에는 믿음을 지속하는 것이 정말 어려워요. 왜냐? 누구나 믿음을 지속하고 성장해 가기를 원하지만 사람들은요, 믿음에 굴곡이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부족하고 연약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믿음이 내려갈 때는 누군가 지금 믿음의 정점에 계신 분들이 나를 일으켜주고 격려해주는 게 반드시 필요해요. 그렇게 해서 내 믿음이 올라가게 되면 그때 나보다 밑에 있는 사람들을 또 일으켜주고 격려해주는 상호 돕는 역할을 할 때 우리는 믿음이 함께 자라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도마는요, 홀로 있다가 믿음의 위기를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도마가 잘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지금 다른 제자들과 의견이 맞지 않습니다. 주장이 맞지 않아요. 경험이 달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자 공동체, 믿음의 공동체에서 이탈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켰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그러면 안 되는데 때때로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소외된 것 같고 나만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마음이 들더라도 그 자리를 꼭 지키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 만나주시는 때가 반드시 있어요. 때로는 오늘의 도마처럼 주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바로 옆에 있는 형제 자매를 사용하셔서 나를 일으켜 주시기도 하죠.
이처럼 믿음은 하나님과의 연합을 경험하는 순간이에요. 그래서 연합과 화합을 잘 하시는 분들은 믿음이 꾸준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죠. 우리가 지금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인해서 함께 모이지 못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편할 수 있지만 때로는 이것이 우리에게 위기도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지하고 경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해요. 어떻게 하면 빨리 함께 만나서 믿음의 공동체 속에서 기쁨과 열정을 회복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을 찬양할 수 있을까? 그날이 빨리 오도록 우리가 함께 무릎 꿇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도마를 통해 가르쳐 주시는 교훈 두 번째, 이성을 가장한 불신앙을 경계해야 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여러분, 이 구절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무엇이냐면 문이 닫혀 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이 닫혀 있다는 사실이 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제자들은 팔 일 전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경험하고 그분의 부활하심을 그들이 직접 체험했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제자들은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장면이 문이 닫혀 있었다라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다시 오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기쁨과 감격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여전히 두려움에 갇힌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도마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도마는 매사에 이성적인 판단을 통해서 스스로 결론을 내리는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은 어쩌면 도마의 직업이 다른 제자들과 달리 목수였다는 그 사실이 이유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요.
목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늘 정확하게 치수를 재고 계산을 해서 그것이 맞아떨어져야만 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그것을 또 점검해야만 했던 이 평소의 습관이 믿음으로도 나타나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십오 절을 보시면 도마가 뭐라고 합니까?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서 더 큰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런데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더 많은 고백과 그 놀라운 증언들도 도마의 이성을 가장한 불신앙을 압도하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오히려 불신앙에 무너지고 말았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이성을 가장한 이 불신앙을 성도들과 교, 교회는 정말로 주의하고 경계해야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성을 무시해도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이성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가장 좋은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바른 이해를 갖게 되면서 믿음으로 가는 놀라운 통로가 바로 이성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나 인간들이 이성에 지나치게 집착하고 이성을 신뢰하다 보면 거기에는 믿음이 들어설 자리가 없게 돼요. 그리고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오늘 본문의 도마입니다. 그는 평소 주님을 따라다니는 동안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다는 말씀을 직접 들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그때에도 믿음을 전혀 갖지 못했죠. 또 자신이 없는 자리에 예수님이 오셔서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죠. 더 안타까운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제자들이 최소한 열 명이 있었고 만나지 못한 제자는 도마 한 명뿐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제자 공동체의 분위기가 여전히 어둡고 두려움 속에 갇혀 있었더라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회의적이고 불신앙적인 생각은 더 많은 신앙의 경험과 믿음을 덮어버리는 그러한 위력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돼요. 아마 여러분들도 살아오시는 동안 그런 경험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여러분이 살아오시면서 주님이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그 순간을 얼마나 많이 경험하셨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에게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다 보니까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과 감격을 놓쳐버리고 계시는 분은 혹시 없으세요? 지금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이 상황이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항변하실지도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바로 불신앙을 가장한 이성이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가리는 순간임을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성을 가장한 그 불신앙을 결코 용납하셔서도 안 되고 허용하셔서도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감사한 일은 의심하던 도마를 비롯해서 회의와 불신앙에 압도된 이 제자 공동체를 주님께서 다시 찾아주셨다는 사실이에요. 그 은혜 때문에 도마는 이성을 초월해서 믿음으로 전환하는 극적인 계기를 만나게 됩니다. 이 믿음의 전환을 이룬 도마로부터 주님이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마지막으로 믿음의 고백은 삶으로 드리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도마는 믿음이 뒤처지고 회의에 빠질 뻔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순간 그는 더 이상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고백하면서 믿음의 역전을 이루어낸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돼요. 이십팔 절에 보시면 이렇게 고백하죠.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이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 앞에 드린 이 고백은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고백입니다. 이전에 베드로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는 주님의 질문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고백으로 칭찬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 고백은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었지만 도마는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진보된 고백을 하, 주님 앞에 드리고 있는 거예요. 죽음을 이기신 주님이시라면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틀림없고, 그렇다면 내 앞에 서 계신 이 예수님이야말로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그는 진리 앞에 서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시라면 이제는 나의 모든 것을 맡겨도 되겠다는 그러한 결론으로 이어져서 나의 주님이시오라는 고백을 드리게 된 거죠. 그렇게 진리를 깨달은 도마는 이후로는 더 이상 자신의 이성과 마음, 경험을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고 자신의 전생애를 드리는 삶을 살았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입술로만 또는 이성적이거나 지식적으로만 고백해서는 안 돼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삶을 통해서 그 고백을 드릴 때 우리는 그 믿음을 참 믿음이라고 인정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다큐역, 아, 그 신주쿠역 오다큐 백화점과 이어지는 그곳에 미로도가 있는 것을 아시죠? 사실 저는 그 길을 지나다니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그것은 그 미로도에 쓰여져 있는 영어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 미로도에 영어가 뭐라고 써 있냐면 My Lord라고 써 있어요. 그것을 왜 미로도라고 읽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그 My Lord, 그 고백이 오늘 본문의 도마가 주님 앞에 드렸던 고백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길을 지나다닐 때마다 기분이 좋아져요. 물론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 않고 그 로드의 엘자가 대문자가 아닌 것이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저는 그것과 상관없이 그 길을 다닐 때마다 도마의 고백이 생각나서 일부러 그곳을 찾기도 하고 제가 그곳에 설 때마다 저를 일본으로 부르신 그 주님의 부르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이 도마에 대해서 특별한 애정을 갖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인도의 단기 비전 트립을 다녀오면서 인도의 남쪽 끝 첸나이라는 지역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예전에는 작은 어촌 마을이었을 그곳이 요즘에는 한국 기업인 현대자동차, 삼성전자들이 들어가 있는 대도시 중에 하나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독교 역사에서는 이 도시가 너무나 중요해요. 왜냐하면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 그곳에 이천 년 전 도마가 그곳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거든요. 도마는 제자들 중에 가장 멀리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고 다른 제자들은 모두 방향을 유럽으로 향했는데 도마만큼은 정말 주님의 말씀대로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려고 인도의 가장 남쪽 바닷가 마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힌두교도들에 의해 창에 찔려 순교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곳에 가시면 카톨릭에 의해서 매우 중요한 유적지로 보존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하게 보존되고 전시되고 있는 유물이 뭐냐면 도마의 손가락 뼈예요. 그것이 사실이라고 생각되진 않지만 저도 호기심을 가지고 쳐다봤어요. 그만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직접 만져보았을 그 도마의 손에 대한 호기심이 생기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런데 저에게 있어서 도마의 유적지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그 뼈가 아니라 그 먼 곳까지 나아가서 복음을 전했을 도마가 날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무릎을 꿇었다고 전해지는 기도의 바위였어요. 그리 깊지 않은 동굴 속에 있는 그 기도의 바위에는 움푹 패인 자리들이 있습니다. 그 자리는 도마가 얼마나 간절히 또 열심히 기도를 했던지 무릎을 꿇었던 자리와 그리고 팔을 댔던 그 자리가 다 닳아서 길이 나 있다라고 이야기가 전해져요. 그래서 저도 그 자리에, 그 바위에 함께 무릎을 꿇고 사진 한 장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정말 간절히 도마에게 나타났던, 나타나셨던 그 주님이 저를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했거든요. 그때 함께 갔던 저희 선교팀에서 찍어주신 사진이에요. 그 자리에 무릎을 꿇는 순간 제 마음속에 이런 질문이 들어왔어요. 그는 이 자리에서 주님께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 이 멀고 낯선 땅, 외로운 선교 현장에서 홀로 있던 도마는 어떻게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
아마도 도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주셨던 그 말씀이 평생 귀에 남아있지 않았을까 생각돼요. 그 말씀을 기억하며 매일 무릎을 꿇고 주님의 이름을 불렀을 거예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이제 도마는 육체적으로는 주님을 더 이상 볼 수 없었고 그 음성을 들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곳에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더 이상 확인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도마의 가슴 속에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생생하게 살아계셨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살아계신 그 예수님이 도마가 어디를 가든 함께 하심을 그는 신뢰하며 예수님께서 부탁하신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이 먼 곳까지 와서 매일매일을 복음 증거하는 삶을 살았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이제 도마에게 예수님은 더 이상 죽음에 갇혀 계시는 분이 아니었어요. 마찬가지로 어떤 한 지역, 어떤 시간, 어떤 정황에 한정되시는 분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나 도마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그 살아계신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도마는 매일매일 경험할 수 있었던 거죠. 여러분, 그 도마를 붙들어 주셨던 주님, 그의 심령 속에 살아계셨던 주님, 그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는 주님이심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운 상황, 이 위기들이 결코 우리의 믿음을 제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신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초월하신 주님, 그 하나님이신 주님을 신뢰한다면 오늘 우리의 걸음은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 우리도 도마처럼 그분의 손을 의지하여 매일매일 그 주님과 함께 일상으로 나아가고, 그리고 그분 앞에 기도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모든 자리에서 살아계신 주님, 그분을 증거하는 삶을, 그 새 생명의 능력이 나를 일으키는 삶을 살아갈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의 도마처럼 그 하나님을 가슴속에 깊이 품고 기쁨과 감격으로 모든 어려움과 환난을 이기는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리라 믿습니다. 이 걸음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경 지구촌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